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 제목은 십자가 곁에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십자가 주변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때 거기에 있었다면 본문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십자가를 따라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모습들을 통해 나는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지에 대해 묵상했으면 합니다. 이십칠 절에 강도 둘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합니다. 강도와 예수님이 함께 있습니다. 원래 이 자리는 주님이 계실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강도들이 있어야 했던 자리였으니 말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주님은 강도가 되고 말았습니다. 온 인류를 구하러 오신 공의로우신 분께서 불법의 대명사인 강도의 자리에 놓이신 겁니다. 사실 주님 곁에서 불법적으로 재판을 주도했던 자들이 진정한 강도요, 죄인들이지 않겠습니까? 강도가 달려야 했던 십자가에서 진리는 철저히 왜곡되었고 정의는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은 의인이신 주님을 향해 외쳤습니다. 삼십이 절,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그 외에 이런 소리도 있었습니다. 이십구 절엔 지나가는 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지나가는 사람 구레네 시몬이 등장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했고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라고 조롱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조롱도 궁극적으로는 진리를 대변하는 소리였습니다. 참 성전을 주님께서 완성하시기 때문이겠죠. 아마도 이들은 절대 다수의 유대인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며칠 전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실 때에 그 자리에 있었던 자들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먼 곳까지 따라다녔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조롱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강도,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불법의 대표자들이 등장합니다. 삼십일 절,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했다고 합니다. 대제사장들은 그와 같이 라는 무리에 들면 안 되는 사람들인데 말입니다. 이렇게 강도의 수준으로 전락한 대제사장은 외칩니다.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신은 구원할 수 없느냐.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다. 내려온다고 믿을 것도 아니고 자신을 구원한다고 해서 믿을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박힌 것처럼 저들의 영은 끝이 난 상태였죠. 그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까? 인류가 해결할 수 없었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 주님을 향해 내려오라고 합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실 주님을 향해 말입니다. 지금도 세상은 우리를 향해 내려오라고 외칩니다. 그런 소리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강도들도 지나가는 사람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욕을 하고 있을 때 특이한 독백이 등장합니다. 삼십구 절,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운명하심을 보고 가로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람은 로마의 군인 장교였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불신자였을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도 율법의 사람들도 아브라함의 자녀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보였습니다. 믿는 자들의 눈에는 조롱의 대상으로 보였고 이방인의 눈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보였던 역설적인 현장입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엔 그 시대에 가장 약자였던 여인들도 등장합니다. 주님 곁을 끝까지 지켰던 자들은 연약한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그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 모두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의 곁을 끝까지 지키는 확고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